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재테크에 관심이 없는 사람도 드물죠. 비트코인은 지난 십 년 동안 예금이나 적금의 수익률을 훨씬 초과하며 주식 투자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면 비트코인의 잠재력을 믿게 됩니다. 소액으로 시작한 투자자들이 큰 자산을 형성한 사례를 보면 누구나 꿈꿀 수 있는 일이죠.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투자 수익을 넘어서 사람들의 재정적 자유를 꿈꾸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재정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계획을 세울 때에도 거래소의 수수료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비트겟에서 삼백만 원으로 십 배 레버리지 거래를 하면 한 번에 일만 팔천 원의 수수료가 들어요. 투세븐빗은 삼천 원만 내면 됩니다. 이런 차이가 여러분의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수수료가 저렴한 투세븐빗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투세븐빗 이벤트 기간으로 첫 가입 시 백 달러 무료로 받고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투세븐빗의 회원 가입을 진행해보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란 또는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투세븐빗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가입 즉시 증정되는 백 달러 증정 이벤트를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눌러서 회원 가입 창이 나왔다면 앞으로 투세븐빗에서 사용할 아이디와 휴대폰 번호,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존을 적어주시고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 눌러주면 끝! 뒤에 본인 인증이 끝나고 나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회원 가입이 승인됩니다. 회원 가입이 승인되면 가입하신 계좌 지갑으로 이벤트 증정금 백 달러가 입금되는데 이 백 달러로 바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중복 가입자는 기존 아이디까지 삭제당할 수 있으니 중복 가입은 삼가해주세요. 모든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는 크립토존이었습니다.